ᆞ민민튜브 안녕. 오늘은 이거를 한번 해볼 건데, 이거는 엄마가 사준 게 아니라 샀기는 맞는데 돈만 준 거예요. 원래 제가 미술학원 다녔는데 이제 못 다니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받아왔는데 제가 안에 보면 한 것도 있고 못한 것도 있어서 한 거는 제가 알려주고 못한 것은 어떻게 하는지 한번 알려줄게요. 이거 제목이 미술관 숙제예요. 제가 쓰던 거랑 여기 제 이름이 써여 있어요. 여기 사면 한번 이거 해보시면 아주 좋아요. 그리는데 도움이 좋아요. 여기에 룩라고 써있어요. 여기 보면 뭐 낙서되어 있지만 진짜 사실은 그림이랍니다. 자, 이렇게 열면 요런 게 있어요. 요런 게 여기 안에 있어가지고 순서를 알려주는 거예요. 이거는 이거 오! 여기 보시면 신기하죠? 얼굴에 있는 형태들을 점으로 콕콕콕콕 찍어서 여기 입도 만들고 눈도 만들고 코도 만들었어요. 오, 되게 신기해요. 이것도 그림이네요. 역시 손. 오, 진짜 신기하다. 점으로만으로 그림 그릴 수 있다는 걸 제가 이것 때문에 깨달았습니다. 자, 이거는 이탈리아에 있는 화가가 베니스 비엔넬라가 이렇게 조명으로 선과 선으로 해서 이렇게 만들었는데 저는 이렇게 했어요. 약간 이상하기는 하지만 이렇게 <laughs> 약간 이렇게 했어요. 잘했죠? 자, 이제 이거는 보시면 여기 이렇게 꾸불꾸불하게 있잖아요. 꾸불꾸불하게 있는데 이 꾸불꾸불한 거 안에가 두껍게 있고 그 다음에 선으로 이렇게 슉슉슉슉 되어 있죠. 이걸 반복해서 이것도 그림이 될 수 있어요. 저희도 이렇게 색종이로 찢어 붙여가지고 그 다음에 색 원하는 색으로 이렇게 꾸불꾸불 해주면 돼요. 그리고 이거는 약간 이상하죠. 도형으로 사람 인물을 만드는 거예요. 이거는 다리고 이거는 몸인 것 같네요.
저는 요렇게 했어요. 이렇게 차도 만들고 모빌도 달고 여기 이상한 생명체도 점프하게 했고요. 여기에 사다리도 만들어서 하늘 사다리 해가지고 사람이 올라가는 것도 했고, 여기에 보시면 곰돌이 나무인데 이렇게 이상한 걸로 한번 만드는 건데, 이거는 여기에 보시면 요렇게 이렇게 막 되어 있잖아요. 그거에 맞게 쓰여져 있는 게 맞게 한번 그림을 완성시키는 게 여기 페이지 쪽에서 임무입니다. 저는 여기 변기도 있고 여기 뭐 차같이 생겨가지고 이거랑 또 비행기 있어서 저는 캠핑 간 거였어요. 뒤에 산 있고 이렇게 별들이 하늘에 약간 별 원래 그냥 모빌처럼 띄어져 있는 게 아닌데 저는 그냥 상상으로 해서 했고, 그 다음에 여기 뭐냐 루돌프랑 산타 할아버지, 여기 산도 있고 여기 한 아이가 모닥불을 피워서 우와 별이다 하면서 보고 있어요. 그리고 옆에는 그냥 모빌 달아서 화장실 그린 거고요. 자, 이거는 뭐냐, 여기 이거는 조각 그린 게 아니라 조각품으로 해서 이걸 단 거예요, 모빌로. 이거는 파리에 있는 조각가 그랑팔레가 만든 거예요. 우리도 함께 이렇게 종이를 찢어 붙여서 여기에도 모양을 한번 하고 여기 손잡이하고 하면 좋아요. 저는 이렇게 사실 가위를 잘라도 돼요. 이렇게 발준호, 주한강새가 없어서 발노초 파라고 이렇게 무지개로 했어. 여기 색종이, 무늬 색종이도 했고요. 이거는 흑백 우산이고요. 이거는 막 찢어서 그냥 막 한 거고, 여기는 소년이 있어요. 안녕 소년아. 예쁜 소년이에요. 이번엔 이거는 파리에 있는 방금 전에 똑같은 화가인데 그랑팔레예요. 또 여기 이렇게 네모난 안에 막 여러 가지 재료들로 막 네모 안에 선들로 이용해서 한 건데, 여기도 이렇게 보기에는 푹신푹신해 보여요, 진짜. 여기 안에도 약간 선선선들이 그려져 있네요. 그래서 저도 색종이로 해가지고 색종이를 찢어 네모나게 해서 붙여서 이렇게 테이프로도 해줬어요. 그리고 선으로도 해줬고요. 이번엔 거의 다 끝나가네요. 이렇게 검은색으로 그림을 그린 다음에 색연필로 막 모양을 위에다 색칠해주는 거예요. 저도 그래서 띠용! 여기 토끼도 물감으로 하고 꽃도 하고 기타 차 있는 것처럼 그렇죠? 하지만 이것도 주제에 맞게 한 거랍니다. 고양이도 있고 하트도 있고 이거는 입체 모형. 이거는 예시예요, 예시. 진짜 잘했죠? 이거는 꿀꿀이 돼지. 여긴 한 아이를 제가 제일 주제에 맞게 했고요. 이 풀도 그렇게 했어요. 이렇게 했어요. 여긴 한쪽, 그 다음에 여기는 또 한쪽. 이거는 제가 안 한 건데 이렇게 이상한 걸로 아니 뭐 그림 그려 단어를 만들어서 뭐 나만의 글씨를 만드는 거네요. 저는 이거 아직 안 했어. 이렇게 이상한 문자들 나만의 글자를 만들어 보세요. 누구에게 편지를 써볼까? 이거는 다음 시간에 할게요. 안녕.